여러분, 여기 금사자 보이시지요? 제가 작년에도 여기에서 여러분에게 그 연말 인사와 또 새해 인사를 드렸던 곳이에요. 올해도 여기를 오게 됐는데요. 여러분께 똑같이 올해 연말 인사와 또 새해 그리고 감사했다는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. 제가요, 여러분 덕분에 정말 생각지도 못한 되게 행복한 한 해가 됐었어요. 제 마음은요. Thanks to you, I had a wonderful year. It was a wonderful year. While it is true that creating YouTube content is a lot of work, teaching all of you has also provided me with a great opportunity to deepen my own understanding of English and American culture. Thank you again, and I hope you to have a wonderful Christmas and a healthy and a prosperous new year. See you in 2018. Thank you. 여러분, 행복한 즐거운 크리스마스 되시고요. 새해 복 정말 많이 많이 받으시고 늘 행복하세요. 그리고 쓸만한 영어 늘 그렇게 같이 함께 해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정말 정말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다가오는 새해 2018년도에도요. 여러분과 같이 계속 더 저는 더 열심히 하는 모습으로 같이 계속 가기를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 늘 건강하시고 또 응원도 앞으로도 계속 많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여러분 모두 Merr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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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hristmas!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Merry Christmas. 행복한 크리스마스 되시고 Happy New Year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Merry Christmas and Happy New Year. 저기 보고 해야지.